자, 있는, Good morning. 어, 네, We've got a rioter takeover at Madison Square Garden. The JTF and Sarah were using the site as a field hospital, but armed hostiles swarmed in. Now they've got the med staff as hostages. We need them, especially Jessica Candle, the virologist who is running the place. Find her, send her to the base, and clean up what's left. 80 그렇게 까지 할려나? 자그 다음에 띰! 자이 제시카를 구출하는게 현재 미션이에요 그리고 Jesus, it's 이 미션들 보시면 big, 레벨이 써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레벨에 맞게 가시면 돼요 플레이를 요거 하고 여기 갔다가 이쪽 가시면 됩니다 자 먼저 이 미션을 i 행하도록하 s 어 s 오세요 아니요 e 비아 i 니다 t 비 아니에요 로그 에이전트 킬도 h 3 n 0정도 있구요 그 다음에 플레이 타임은 토탈 한 670시간 정도 됩니다. 이 계정만요. 계정은 토탈 3개 있고요이 계정만 670시간 정도 했습니다. <laughs> 자, 난이도는 어렴으로 려 갈게요. 어 뭐, 의미 없지만. We'll hold here to cover your back. 더울 거예요, 얘 잡으면. One of our top priorities. of best for a secure source is a line running through the unfinished pathway project. This is through one of the former comm went in to do the job. They haven't come out, and common they are offline. power and recover roads in that order. One's important. The other's vital. 제가 잘못 알려드린 게 아니거든요. Oh 아마 만약에크를 보면은 그 순서가 뭐 레벨별일 거에요. 이게 456 백화점이 8인가 7인가 그럴 거고요. 엠머스트 아파트가 14인가 그럴 거고, 어? 타임 스퀘어가 더 뒤에 있네. 타임 스퀘어가 더 낮을 텐데 레벨이 아닌가? 타임 스퀘어가 더 없나? Patched in. Let's see what I can find. Can you see the CCTV feed? Looks like Candle and her staff are being forced to treat their wounded. 일단 뭐 확인해 볼게요. <laughs> 일단 제 개인적인 추천은 그냥 레벨별로 가시면 돼요. 미션에 레벨이 써 있는데 그 미션 레벨대로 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맨 마지막에 영사관 가게 돼 있어요. 센트럴 파크 다음에 아, 그랜드 센터를 다음에 어, 영사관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아닌가 잠깐 왜? 어시 영사관? 영사관이 이쪽 아닌가? 어쨌든 번지기 막았고요. 두개쓸수 있지 않나, 이제? 이제가 안 되네. 아, 이거 위에밖에 안 되는 것처럼 자, 너 맞으시고요. 아.. 에바 참치. 하나도 안 맞았네. 이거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여 다음에 오는 애들 문제예요 저쪽에서. 저거 저거. 쟤네 둘. 쟤네 둘이 문제. 쟤네 둘. 지금 보인는거 있죠, 쟤네 둘. 시기 말이야 이 진행 순서는 이따 한번 더 알아봐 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그니까 어느 정도 이거 플레이하고 오늘 량만큼 다음에 이 상황이 게임 I think it's better my folks didn't live to see any of this. But then I think about all the people doing their best to keep going. 여기도 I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Go get them. 지금 제가 To get to Kobe's, you'll have to pass by some contaminated areas. There used to be plenty of sick people being treated there before they got shot. So, be careful. 뭐 만능열쇠 구하고 한번 먹고 싶으신 분들은 와서 드시면 돼요. 아, 아 여기 아닌데 네. 진짜 총 마음껏 쏘기 좋은 게임이에요. 진짜로 디비전은 총을 중심 마음껏 쏘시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여기 있죠. 제시카, 우리? Your head down Morning, hostiles detected. Oh, clutter. 오! 너, 너, 노노노노안 돼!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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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너, 아, 저 잘못 던졌어. 아 포스닝 여서세요 엑셀어버렸 자, 그리고 기억하기에 왼쪽! 기억이 왔다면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돌면 이 안쪽에 아이템이 있어요. 여기서 한 가세요, 고. 아는 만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는 만큼. 아, 정말요? 아, 폭스 선이님 갖고 계셨군요. 아쉽네요. 아. 아 아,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가 스나이퍼가 있어야 좀 편하거든요. 이 미션이... 아직 만들어 왔는데, 지금 쓸 수가 없네. 레벨이 달려서 6레벨이었나, 5레벨이었나, 5레벨인데... 아... 나오는 뭐 처리하면서 레벨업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 가봅시다. 하아, 일단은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조준균한테 달아야 될것 같아요. 아, 저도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만렙으로 오시면 안 되죠. 당연한 거 아니? 그, 쪼렙 들고 오셔야죠, 당연히. 당연하게 쪼렙을 들고 오셔야죠. 참여하시면. <laughs> 당연한 겁니다. 아, 나 노린다, 버스 제발 쟤네 잡고 레벨업 하자, 제발. 오랜만 찍으면 약간 편해진다. 됐다. 자, 얘만 잡고, 얘만 잡고. 지금 이 친구 귀찮으니까. 지금 잡고. 꺼내고.

이때까지 접근한 것도 처음인데. 아하하하. <laughs> 메이드야, 아! 오늘은 설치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설치하세요. 왜냐면, 일단은 스토리를 알고 싶으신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라 가능하면, 천천히 설치해볼게요. 아, 나다 썼구나. 아, 고통받는다. 제거하고. 아, 제거하고. 아, 터치가 문제이긴 한데, 천천히, 천천히. 푼 것. 하. 아. 됐다. 짜 e 애먹게만들있어 자, 모든 장비 해지 바꿔 깁니다. 물론, DPS 이 친구가 더 높아요. 하지만 이게 원래 좋아하는 총기 쓰는 게 짱입니다. 총은 원래 좋아하는 자기... 디베전의 가장 큰 장점. 무기가 많다 보니까, 그, 자신이 좋아하는 총기를 부담 없이 쓸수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분. 아 그리고 이, 맞다 나갈 때는 꼭 이거를 따라서 나가셔야 돼요 점수랑 경험치 꼭 받고 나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작전 계제로 만약에 바로 이동하시잖아요 여기 다, 다시 깨셔야 됩니다 절대 그런 행동 하시지 않기를 바래요 왜냐면 제가 이 게임 처음 했을 때그저 그렇죠, 빠른 이동을 해버려 갖고 여기 다시 깼거든요. 짜잔 게임은 마무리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아, 물론, 이, 이거 뭐야. 처음 하실 때만. 그 다음부터는 상관없어요. 아이템 먹으면 끝난 게 맞아요. 네. 처음 하실 때는, 어, 나가는 것까지 꼭 하시길 바래요 그래야 안전하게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저거 안해 갖고 됐죠? 옛날에 진짜 이거 디비전 처음 했을 때 제가 다시 했거든요. 아 그리고 봤다 여기 팁여여서서어어다니든요요어어실실때리세요일일달리리스페페이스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we got a piece here that's calling your name we got cleaners patrolling the streets near some construction site well look who it is thanks for getting me out of the garden i've been in some hostile work environments before but jesus of course it's not like this place is going to win any prizes either antique equipment zero staff patients lining up out the door this isn't going to cut it we're doing the best we can, Dr. Candle. Any suggestions you might have, I'm happy to listen. I know, I know. Beggars, choosers, all that crap. What matters is beating this thing, but I can't do that without knowing more about it. Here's a good place to start. Sarah is pretty sure Dr. Gordon Amherst had something to do with the outbreak. God. That asshole saw him present a paper at columbia once he nearly started a riot he's part of this i need to talk to him anything of his you can find notebooks laptops close personal friends i need that too and we need to talk about live samples and antibodies you're gonna be busy and you'll be fixing this saving lives now if you'll excuse me i'll get started 이제 보안동이 가동됩니다, 여러분들. 아, 보안동 의료동, 의료동이 가동됐어요. 이제 그러면 아까 그 의료동 보급품으로 받은 이 포인트들을 여기 쌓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필요에 따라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Now 이거 키링, 어디 보자. <laughs> 처음에는 어, 소화병동을 좀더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뭐냐 특전에 보시면 면역력 강화, 바이러스 면역력이 증가합니다. 오염이 더 심한 지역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써 있는 이 부분도 업그레이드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소화병동 이유는 키트 때문이에요. 키트가 하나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두 개인데, 어, 저걸 업그레이드하면 한 개를 더 얻을 수 있어요. 아, 두 개구나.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어, 시즌 패스를 사신 분들은 여기 포상 담당관에게서 공짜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피살육도 여기 있긴 있어요. 여기서 어... 주 방위군 백팩을 쓰시면 방어도가 초반에 급격하게 올라가시고요. 그다음에 응급처치 이 백을 쓰면 구급처치 도구가 두 개나 늘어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조금 음 뭐랄까 그냥 편하신 거 쓰시면 될것 같아요. 마음에 드시는 쪽으로. 아 근데 솔직히 파크라이5 하느니 저는 진짜 디비전 하나 더 살겁니다 어떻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파크라이5는 너무 충격적이었어 자 그러면은 이제 으어 의상 세트를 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 여기 이 게임에서 어딨지? 어 이거 응급구조대 요 세트를 되게 좋아해요 꽃자는 빼고, 그다음에 휘장도 바꿀게요. 휘장도 여기 여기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세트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참고로 이 가방들은 가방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시즌 패스 구매자만 쓸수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